바이크에서 연기가 납니다. 이거 4T 바이크인데 2T처럼 연기가 나요. 아이, 프리라이드가 많이 아파. 그 오토바이에서 연기가 나는데 왜 그런 거예요?
오일 안 가니까 그러죠. 오토바이 존나 못 타서.
아니, 뭐가 망가졌는지 알려줘야지.
엔진 버려야죠 저거. 뭐 흰연기라면 2T도 아니고 4T에 연기 나면 끝난 거지.
그래서 뭐가 제일 의심되는 거예요?
실린더 피스톤.
실린더 피스톤.
네.
아, 그것만.
키군이라 그러면 안 돼요. 엔진 킬러.
<laughs> 엔진 킬러.
참, 기가 막힌다, 기가 막혀. 표현이 시인 같아.
그래서 그 실린더 피스톤이 나가면 그 연기가 날 수 있는 거예요?
그렇죠. 그렇죠. 아주 매끄러운 면에 스크래치가 나면 압축이 새고 오일이 폭발하는 지점에 올라갈 거잖아요.
네. 네. 네.
압축이 된 지점에.
네.
그러니까 오일이 타니까 흰 연기가 같이 나는 거예요.
근데 힘은 왜 없는 거예요, 저거?
압이 새니까. 스크래치가 나서.
아, 그래요?
주사기에 고무 있는데 찢어서 놓보고 땡겨보면 알잖아요.
네. 네. 다른 데 망가진 건 아니고?
네, 오래된 차들이 밸브 가이드가 상해서 이렇게 연기 나는 경우 있는데, 제 같은 경우에는 네, 실린더 피스톤.
네. 거의 실린더 피스톤이다.
네.
그럼 그쵸.
오일을 안 갈아놨잖아, 여태. 네.
그럼 뭐 오일 안 갈아도 그냥 잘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엔듀로가? 까야죠. 엔진을 한번 까보고.
네. 20년씩 까던가 엔진을 까던가.
근데 이거 만약에 실린더?
네.
요거가 망가졌으면
네.
얼마나 들어요?
실린더 피스톤 다 나가면 그래도 100만 원 들죠.
얼마?
100만 원 나오죠.
Wait a minute. Wait a minute.
사장님,
네?
좀 더 타고 해도 될 것 같은데? 할부 되나요? 그 요즘에
네.
소고기 등심이 9,900원이잖아요.
네.
네. 일단 한 3만원어치만 고쳐주시면 안 돼요?
뭐야?
3만원어치만 고쳐주시면 안 돼요?
돈 많이 나오겠네.
쭉.
너의 속살을 보여줘.
헤드 쪽으로는 깨끗한데요? 일단 봤을 때는 나쁘지 않아요.
그래요?
완전 희망적인 건 아니고 이제 큰 쪽이 망가졌다는 얘기지.
희망적인 거지? 안 돼요? 말을 왜 그렇게 해요?
예?
저는 엔진 까는 거 처음 봤어요. 옛날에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.
엔진이요? 단기통이니까 실린더 피스톤 하나만 보면 되는 거잖아요. 이거 뭐 한두 번 하면 뭐 자가정비 할 수 있는 정도? 매뉴얼 보면 뭐 혼자서도 할 수 있는.
못해. 사람 불러야 돼. 얘를 enduro를 길고 오래 타려면 뭐가 제일 중요해요?
최소한 오일 관리 정도는 잘 해야 될 것 같아요.
최소한.
예. 오일 관리 안 하셔갖고 좀 뜯는 거잖아요. 아우 씨발. 이 캠 같은 경우는 되게 깨끗해요 지금.
네.
아주.
그럼 오일은 한 오프 타면 한 500km? 이 정도 타고 가면 되나요?
그것도 많이 타는 거죠 너무.
평균? 한 300km 그럼?
제가 생각했을 때 한 서너 번 정도?
네.
근데 그것도 뭐 RPM을 어떻게 썼느냐가 중요하긴 한 건데.
3, 4회 타고 한번 교환하는 게 좋긴 하다. Enduro machine 특성상.
저 뭐 퍼포먼스를 되게 많이 쓰는, 강하게 쓰는 오토바이다 보니까. 이건 카본이 약간 낀 건데 뭐 나중에 다 제거해서 넣을 거고. 피스톤이 어떠냐. 실린더 깨끗한데?
깨끗해요? 희망이 있는 거예요?
저 뭐 큰 돈이 안 들어갈 수도 있죠.
사장님 사랑합니다.
왜요? 이 남자 싫어합니다.
뭐 저도 딱히 좋아하진 않아요.
새끼가 아주 틈이 없어, 틈이.
원래 여기에 그 실린더 내벽에 기스가 있으면 안 되는 거죠.
그렇죠. 여기 스크래치가 있거나 하면
실린더를 교환해야 된다.
네, 깨끗한데요?
깨끗해요?
약간의 스크래치인데 그 정도는 뭐. 피스톤도 깨끗한데?
그럼 어디서 샜을까?
그리고 이제 밸브 가이드를 봐야죠. 제가 봤을 때 이 밸브 가이드만 보면 될 것 같은데요? 깨끗한데요?
사장님, 일시불로 해주세요.
네?
뭐 이거를 예방정비 차원에서 피스톤하고 피스톤링을 간다.
네.
이거 같은 경우에는 예방정비라 좋은 방법이긴 하죠.
예방정비 좋죠, 그런 거.
네. 밸브 가이드는 갈아야 될 것 같다.
사랑합니다.
이거 20년씩 까야 되는데. 부품 있으면 오늘 끝나시겠네요.
진짜 감사합니다.
네. 커피가 먹고 싶네.
커피 타드릴까요?
왜 요즘에 믹스 먹어요?
아, 배달? <laughs> 오봉 어디 갔어? 오봉! 전화번호 좀 줘봐. <laughs>